안녕하십니까. 주역 육십사 괘 노트정리 오십이 번째 괘인 중산간 첫 번째 설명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열아홉 번째 노트 정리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중산간에 대해서 전체적인 총론적인 설명을 같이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이제 한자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간, 간기배, 간유배, 불획기신, 행기정, 불견기인. 간, 간유배, 불획기신, 행기정, 불견기인, 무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등에 그치면 그 몸을 얻지 못할, 얻지 못하며 그 뜰에 가더라도 그 사람을 보지 못하며 허물이 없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간은 일반적으로 산, 멈춤, 죽음, 소인, 열매, 업을 말합니다. 중산간에 있는 모든 괘는 서로 적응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중, 상계도 간, 하계도 간 이렇게 중산간이죠. 그럼 일과 사는 음과 음이죠. 적응입니다. 그 다음 이효와 사효도 음과 음이죠. 적응입니다. 삼효와 상, 상구도 양과 양으로 적응입니다. 이렇게 적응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산은 무겁게 그쳐있고 행동을 멈추기 때문에 멈춰있는 시간은 단순히 정지하는 의미도 있지만 정지하는 만큼 쉼, 휴식의 의미를 가지고서 축적하고 결실을 거두기도 합니다. 상대적으로 진은 간과 달리 움직임을 말하는데 간은 멈춤, 정지를 말하죠. 우리가 자동차도 나아가는 엑셀이 있다고 하면은 브레이크도 있죠. 그래서 진과 간으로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이런 중산간의 그 멈춤의 도와 축적이 되는 그 황태영 교수님 실증주역 하 팔백구십팔 페이지에 그 육이에 대한 효사가 설명이 있는데 멈춤의 도를 어, 설명을 굉장히 멋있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한번, 어, 여력이 되신다면은 이 책을 찾아서 한번 보시는 것도 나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멈춤의 도는 사욕을 억누르고 무욕의 상태를 말하는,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 일반적으로 눈, 코, 귀, 입은 오욕칠정으로서 욕심과 욕정을 자극하는데 등은 눈에 보이지 않죠.
그래서 욕심을 자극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 멈춤의 도는 결국 축적을 일으, 일으키는데 욕망을 자극하지 않는, 욕망을 억제하는 이 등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욕망은 일반적으로 어, 내가 가지지 않거나 가지지 못하는 것에 대한 갈망이죠. 가지지 못하는 재물, 가지지 못하는 돈, 가지지 못하는 사람에 대한 욕망이 발생하죠. 그런 욕망에 대해서 이렇게 그 등, 그 등은, 어, 이제 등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이런 욕망을 억제한다. 견물생심, 물이 없으면 욕망이 없어듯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단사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한자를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간지야 시지즉지 시행즉행. 간은 그치는 것이니 그쳐야 할 때 그치고 행하여야 할 때 행한다. 동정불실기시 기도강명. 동정이 그 때를 잃지 않는다면 그 도가 빛날 것이니 간기지 지기소야. 그칠 곳에 그치면 제자리에 그침이로다. 상하적응 불상여야. 상하가 모두 대적이 되어 서로 함께 하지 못함이니라. 아까 그 일 효, 사 효, 이 효, 오 효, 삼 효, 육 효가 모두 적응이라고 했죠. 적응. 그 다음 어, 다시 한자를 보겠습니다. 시이불획기신 행기정 불견기인 무구야. 이런 까닭에 그 몸을 얻지 못하고 그 뜰에 가도 사람을 보지 못하니 허물이 없으리, 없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멈춤과 축적의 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우리가 그 아, 제일 먼저 한 사십구 혁명의 상황에서 오십 화풍정 안정이 되고 난 다음에 다시 오십일 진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혁명의 초심을 가지고 이제 꾸준하게 계속 나아가야 하는데, 만약 혁명의 초심을 잃어버리고 어, 우리가 지난날 혁명의 그 뜨거운 욕망, 욕구만을 생각하고 힘찬 도약만을 생각하고 어, 마음에 두고 재도약을 위해서는 힘을 축적해야 되는 응축하는 과정이 한번 있어야 되죠. 근데 이러한 가, 어, 때에 다시 때를 기다려야 할 시기가 있는데, 오히려 그 혁명의 초창기에 있었던 그 뜨거운 마음만 가지고 지나친 책임감이나 부채의식, 타성적 관성에 의해서 무리하게 나아가면은 결국 어, 시중을 잃게 되죠.
시중을 잃죠. 그래서 중도를 잃-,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 오류가 발생하거나 실수를 하-, 하는 경우가 있죠. 때로는 살아가다가 한 호흡 멈추고 쉴 필요가 있죠. 예를 들어서 그 와호장룡 그 마지막 장면에서 그 주윤발하고 양자경이 있는데 주윤발이 그 치명상을 입고 쓰러지죠. 근데 양자경이 이제 선배인 주윤발에게 어, 한 호흡 쉬고 하면은 나으니까 조금 참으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주윤발은 그 평소에 그 양자경에 대해서 수십 년간 맺어 가지고 있었던 감정을 이야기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죽게 되죠. 근데 영화는 굉장히 좋은데 이때도 우리가 한 호흡 쉴 필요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 시사를 주는 그런 사례입니다. 삼국지 제갈공명 촛불 사건도 삼국지에서 결국에는 그 관우가 제일 먼저 사망을 하고 그 다음에 장비, 유비가 사망, 사망을 하죠. 이때 이제 그 유비가 그 아들 유선에게 그 양위를 물려주면서 공, 제갈공명에게 이제 아들을 잘 맡아달라 해놓고 삼국통일 이뤄달라 이렇게 유명을 내리는데, 그 이 당시에 그 제갈공명 역시 그 오늘날 치면 폐, 폐병, 결핵이 있었다고 이제 소설에서 뭐 만화, 고용 만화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때 이제 그 삼국통일에서 그 마속한테 그 평지에 진지를 쳐가지고 그 공격을 해라 이랬는데, 그 실제로 마속이 평지에 진지를 치지 않고 산 위에 진지를 쳐서 그 갈수기에 뭐 물을 제대로 못 먹고 뭐 화공에 해가지고 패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전세가 완전히 전환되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나오는 고사가 읍참 마속, 마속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한 호흡 쉴 필요가 있죠. 이미 세 명의 어, 뛰어난 영웅이 죽고 난 자리니까 내실을 다질 필요가 있는데, 공명은 자기의 삶이 얼마 남아, 남지 않았다는 걸 알고 그걸 계속 그 추진을 하죠. 이때 이제 사마의와 공명의 그 갈, 그 이제 대립이 나오는 또 재밌는 장면이 나오죠. 여기서 공명이 그 사십구 일 자기 생명이 얼마 남지 않은 걸 알고 사십구 일 기도를 하고 촛불 일곱 개를 켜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데 이제 생명을 연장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마침 다 끝나갈 지점에 꼭 드라마처럼 이제 망치는 거죠. 보고를 들어온 한 병사가 초를 터뜨리면서 이제 결국에는 공명이 이제 생명 연장을 못하게 되죠. 이렇게 되, 된다 하더라도 공명이 사후 대책으로 내가 죽은 시체를 술의 제일 끝에 매달아서 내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꾸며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사마의가 전쟁에서 공명이 그대로 살아있는 걸 보고 까무러치죠. 그래서 뭐 죽은 공명이 산 사마의를 뭐 물리쳤다 이런 고사가 나오죠. 실제로 삼국 통일하는 것은 사마의 손자 사마염이 진나라를 건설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 조금 쉬어야 할 때, 축적의 시기에 어, 쉬지 않고 끊임없이 나아갔을 때 어떠한 일이 생기는가는 이런 역사적 사례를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상전, 대상전을 보겠습니다. 겸산간이 겸산간 군자 이사 불출기위. 겸산간 군자 이사 불출기위. 산이 거듭된 것이, 겸산은 산이 거듭된 것이니 군자는 이로써 생각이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는다. 생각하는 것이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는데 이 자리는 본분, 지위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이 부분이 기존의 그 이제 설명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그 다산 선생님이 설명하신 부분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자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간기배 불획기신 행기정 불견기인 무구. 그 집의 북쪽에 뒤쪽에 멈추어 있으니 그 몸을 찾으려고 해도 얻지 못할 것이다. 그 뜻을 지나, 그 뜰을 지나가도 사람을 보지 못할 것이니 이처럼 은둔함으로써 처세한다 한다면 아무런 허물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하나하나 물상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중산간 본계죠. 본계는 모계 일과 모계 이로부터 왔습니다. 그러면은 중산간 이 전체의 구조에 있어서 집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집은 문, 정, 집안, 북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잘 사는 집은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겠죠. 자, 문은 이제 제일 바깥에 있는 문을 의미할 것이고, 그 다음에 정은 문의 안쪽에 있는 것을 정이라고 합니다. 정은 중문의 바깥쪽 대문의 안쪽에 있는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집의 당 아래에서 문에 이르는 구, 구역을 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실제로 집안이죠. 그 다음에 북당은 집의 제일 안쪽 구석에 있는 곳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어, 여기서 이제 간이 문의 물상을 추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감, 그러면 집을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북당, 집 구석 제일 안쪽에 있는 곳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간기배 불획기시를 보면은 전체 여기 어, 내산, 여기 본계, 여기가 본계이고 모계 일, 모계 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 뇌산소가에서 진의 군자가 이렇게 전체 큰 감의 집에 있는데 어, 추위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집에서 일어나 집의 가장 북쪽에 있는 여기로 이제, 이제 향해 가는 거죠. 그래서 그 끝에 멈춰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기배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위를 함으로써 진의 형태가 변하니까 진이 사라진 거죠. 그래서 그 불획기신, 그 몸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불가견은 기존의 이 풍지관, 풍지관 이 전체가, 자, 풍지관 이 전체가 있는데 이 전체에 여기에 상계가 손이죠. 손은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들어간다의 의미가 있으니까 은자, 숨어 있는 자, 그리고 손은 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관계에서 손의 은자가 있는데 이렇게 추위를 하게 되면은 오가 삼으로 문 쪽으로 향해서 나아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곤을 땅을 지나서 하니까 행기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손이 드디어 이렇게 추위를 하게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불견기인, 그 사람을 보지 못한다. 아까 손이 그 은자의 의미도 있지만 눈의 의미도 있으니까 눈도 사라지니까 불가견이 되는 거죠. 자, 이걸 다시 이제 조금 더 계속 설명하게 불획기신 불가견을 계속 반복적으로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봅시다. 본괘가 있고 모계 일과 모계 이가 있습니다. 여기는 뇌산소가 전체입니다. 여기서 대감의 이미지가 나옵니다. 전체 큰 거는 대감의 이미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추위를 하게 되면은 간이 나오죠. 그리고 이 간의 이 밑에 진, 이 최초의 진과 여기 있는 진은 타인입니다. 자, 한번 글을 보겠습니다. 소과학계에서 진군자가 추인을 하면은 자신의 신체가 변하고 타인의 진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몸을 잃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역시 목의 일 역시 여기에도 전체가 풍지관인데 위에 상계는 손, 은자죠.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풍지관의 손, 은자가 추위를 하게 되면은 요렇게 추위를 하게 되면은 자신의 신체가 변하고 자, 다, 어, 은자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그 사람 잃는, 잃는 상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간의 성격은 멈춤인데 멈춘다면은 가지지 못할 것이니 은둔하는 게 이롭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아까 이야기했듯이 여기 대감, 여기가 대감도 숨는다 이미지고 여기에 손도 숨는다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계속 반복해서 소과의 대감은 감은 숨이고 관계의 상계 손도 숨은 뜻이 있으니까 본래 이 모계의 성격 자체가 이미 숨은, 숨는다의 덕이 있으니 어, 숨는 사람인데 추이 간으로 변해도 여전히 중간에 여기 이제 요렇게 감으로 계속 숨는다는 이미지가 있으니 어찌 보겠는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허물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이 풍지관에서 이제 십이여 개 추이상 요렇게 흘러가는 거죠. 음이 이렇게 전진하는데 이 사안에서는 이제 그렇지 않고 여기에 중산간이 되는 위치가 오에서 삼으로 오니까 오가 삼으로 가니까 제자리에 있다 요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그 도가 빛이 난다는 것은 도는 이제 진, 진의 길이죠. 진의 도가 이렇게 리로서 진의 도가 이렇게 전체 리로서 빛이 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적응은 아까 했죠. 일, 삼, 이, 사, 삼, 육 모두 양, 음, 음, 양, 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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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 이렇게 적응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대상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겸산, 상활, 겸산, 겸산간, 군자 이사, 불출기위. 산이 겹쳐서 있는 것이 관계의 상이다. 군자는 이 괘상을 관찰함으로써 그, 그 생각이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걸 상을 직접 보면은 최초에 이제 여기가 본괘고 이 본괘의 모계겠죠. 여기서 그 쇠가 뇌산소가는 전체 이렇게 위에가 뇌고 밑에가 산이니까 뇌산소가죠. 여기서 대감의 마음 전체, 어, 뇌산소가는 전체로 보면은 이렇게 대감의 형태를 띠고 있죠. 대감의 마음이 위에 간으로서 멈추고 또 진으로서 나아간다. 이렇게 간으로서 멈추고 진으로서 나아가는데 효변하여 이렇게 추위가 되면은 이제 중산간이 되면은 감의 마음이 강직함으로 간의 절제를 굳게 지키고 이전에 있었던 진이 나, 나아감이 상괴, 간이 되어서 멈춤의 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생각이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감의 마음은 요렇게 중간에 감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멈춤의 도는 요렇게 나오는 거죠. 이런 멈춤이 있으니까 생각이 그 지위를 벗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그 멈춤의 도 오십, 사십구, 오십, 오십일 진으로서 나아갈 때 때로는 축적의 시기가 필요하다는 이 감의 중산간에 대해서 어, 총론적인 설명을 노트 필기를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개별 각 효에 대한 노트 필기 정리한 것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